자 아무리 날고 기어도요 짝퉁은 오리지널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맞지+ 맞지 춤도 여러 번 근데 다정이 진짜 춤잘추긴거아 진짜로 많이 잘 춰? a 부터 시작해서 어 계단 이용하는 거예요 에이와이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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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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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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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어이 이이어해 어이 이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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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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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도어 오케이 나도 어디에서 꿀리질 않아! 야. 아직 쓸만한 건 죽지 않았어! 너무 최고였어, 너무 행복했어. 야, 마이크가 막 다려. 막이룸이 다야. 허리 아파. 너무 잘했어. <laughs>